세계의 위인이야기. 세상을 아름답게 만든 사람들 네 번째. 웃고 있지만 눈물 흘리게 만드는 배우 찰리 채플린. 꽉 끼는 양복 저고리에 헐렁한 바지, 낡고 커다란 구두를 신었으며 짧은 콧수염에 중산모를 쓰고 작달만한 지팡이를 휘돌리며 뒤뚱거리는 걸음으로 나타나는 남자. 본인은 점잖은 신사인 척하지만 경찰이 나타나면 늘 도망다니는 허술하고 우스꽝스러운 배우. 그의 연기를 보고 있으면 너무 우스워 배꼽을 잡고 웃고 있다가도 어느 순간부터 눈물을 흘리게 만드는 묘한 매력을 가진 떠돌이 캐릭터. 바로 찰리 채플린이에요. 채플린의 부모님은 무대에서 연기하는 배우였는데 채플린이 어릴 때 이혼을 하셨기 때문에 어머니, 형과 함께 살았지요. 어머니께서는 아이들을 키우며 뮤지컬에서 가수로 일하셨는데 목에 병이 생겨 더 이상 노래를 할 수 없었어요. 게다가 여러 가지 슬픈 일들을 겪은 후 마음의 병을 얻어 자주 병원에 입원하셨지요. 그래서 채플린과 형은 고아는 아니지만 정말 힘들고 가난하게 살았어요. 하지만 채플린은 부모님께 뛰어난 연기력을 물려받았지요. 또 어머니는 아프면서도 아이들과 같이 있을 때는 다정하게 책을 읽어주셨고 용기와 희망을 주는 분이셨어요. 우리 아들은 꼭 세상을 깜짝 놀라게 할 멋진 배우가 될 거야. 그래서 채플린은 어렵게 살면서도 어머니의 응원으로 전혀 주눅이 들지 않고 당당할 수 있었지요. 목이 아픈 어머니를 대신해서 5살 때 무대에서 노래를 불렀고 8살에는 남자 어린이들로 이루어진 공연단 단원이 되어 춤추고 노래하며 전국 공연을 다니기도 했어요. 그러다가 극단에서 작은 역할을 맡아 연극 배우가 되었지요. 채플린은 어린 나이에도 연극을 이해하여 감정을 풍부하게 담아낸 연기를 했기 때문에 많은 칭찬을 받았어요. 내 연기를 보고 사람들이 웃고 있는 모습을 보는 것이 나는 너무 행복해. 채플린이 살았던 시대에는 집에 텔레비전이 없었어요. 그래서 사람들은 극장에 가서 연극을 보거나 영화를 봤지요. 그 당시 영화를 찍는 기술은 행동과 말을 동시에 담아낼 수 없었기 때문에 무성 영화라고 해서 배우의 움직임만 보였고 말소리 대신 자막이나 배경음악이 나왔어요. 영화에서는 배우의 행동만이 보여서 채플린의 과장된 몸짓과 표정은 영화에 딱 맞았지요.
채플린은 영화배우가 되어 자신의 독특한 떠돌이 캐릭터를 만들어 어릿광대, 군인, 소방관, 노동자 등으로 다양한 변신을 시도했어요. 제가 연기하는 리틀 트램프는 정말 다재다능한 사람입니다. 떠돌이지만 신사이고 시인이며 늘 엉뚱한 상상을 하는 외톨이죠. 항상 모험과 사랑을 꿈꾸며 남들이 자신을 훌륭한 과학자나 음악가로 알아주었으면 하지만 실제로는 경찰이 나타나면 도망다니기 바쁘고 아이들의 코 묻은 사탕이나 뺏어먹는 게 고작인 소심한 사람이죠. 채플린은 최고의 영화배우로 인정받으면서도 자신만의 생각을 자유롭게 표현하기 위해서 영화감독이 되어 연기도 하고 촬영, 편집까지 신경 쓰며 영화의 완성도를 높였어요. 후에는 친한 영화인들과 함께 영화사를 차리기도 했어요. 관객을 감동하게 하기 위한 그의 영화 사랑은 끝이 없었죠. 고아나 다름없이 가난하고 어렵게 살았던 자신의 어린 시절 이야기를 담은 키드. 황금을 찾으러 가서 죽거나 고난을 겪은 시대의 이야기, 황금광시대. 꽃 파는 눈먼 소녀와 떠돌이의 슬픈 사랑을 담은 시티라이트. 사람이 기계처럼 일하는 노동자들의 이야기, 모던 타임즈 등은 우리 영화사의 길이 남을 명작으로 손꼽히고 있어요. 연기는 머리로 하는 것이 아니라 가슴으로 하는 것이며 웃음 없는 하루는 낭비한 하루다. 채플린은 연기뿐 아니라 음악에도 조예가 깊어서 훌륭한 영화에 주는 상인 아카데미 음악상과 공로상도 받게 되어 세계 최고의 영화인으로 오늘날까지 사랑받고 있어요. 가난과 전쟁 등으로 힘들게 사는 사람들에게 용기를 주었고 사회의 부당함을 영화를 통해 이야기했으며 무엇보다도 그의 몸짓과 표정은 우리에게 영원한 웃음과 감동을 선사하고 있답니다.
우리 친구들, 우리들을 영화로 울리고 웃겼던 배우 찰리 채플린의 이야기는 잘 들었나요? 자, 이번 시간에는 내가 영화 감독이 돼서 어떤 영화를 만들까 생각하면서 선생님과 함께 영화책을 만들어 볼 거예요. 자, 이 표지에 보니까 벌써 귀여운 아저씨 같지요? 찰리 채플린 아저씨가 있고요. 열면 영화 포스터 그리기, 여기 시사회 초대장에서 초대장 그리는 것도 있고요. 이 안쪽에 등장인물 그리기, 어떤 영화인가요? 이렇게 되는 멋진 영화책이에요. 자, 준비됐나요? 자, 시작해 볼게요.
자, 모형을 잘 보면 A부터 찾아볼게요. A는 지금 보니까 여기 이렇게 이렇게 보이고요. 여기도 조그만 A도 여기도 있어요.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 삼각형으로 A도 있는데 다 A는 어떤 선인가요? 아, 맞아요. 굵은 점선이니까 자르는 선이지요. 오려볼게요. 자, 이쪽부터 A선을 잘라보겠습니다. 여기는 보니까 갑자기 삼각형이 나왔어요. 삼각형 잘 오릴 수 있죠? 이쪽을 잘 잡고 오리고 또 뾰족하게 이쪽도 오리고 구멍이 삼각형 구멍이 뽕 난 것 같아요. 자, 여기 A 쪽 오렸고요. 여기 보면 작은 A가 여기 보이죠? 잊지 말고 짧은 A선도 잘라주고 이쪽 A선은 길어요. 쭉 잘라보겠습니다. 쭉 여기 A선이 있고요. 아, 요번에는 큰 네모가 나타났네. 큰 네모 앞에 초대장 잘라서 여기다 놓고 여기 아까는 작은 네모, 이번에는 큰 네모 A선을 잘라볼게요. 자, A선을 딱 오렸습니다. 됐다. 큰 네모가 오려졌지요? A선 오렸고요. 그 다음에 이제 B선을 찾아야 되는데요. B선은 보니까 여기 하나 가로로도 있고 세로로도 있어요. 와, 여기 접는 선이 여기 많이 있네. 여기도 B선, B선, 여기도 B선. 하나씩 차근차근 접어볼게요. 끝에서부터 여기 B선, 여기 큰 삼각형이 안으로 들어가게 접어주고, 그 다음 B가 어디 있나? 아, 여기 보인다. 여기 먼저 접어볼까요? 여기 먼저 B선을 접어서 꼭꼭 눌러주고, 자, 그 다음 여기도 돌려서 B선 여기 보이죠? B선을 눌러서 여기도 접어주고, 또 여기도 보입니다. B선을 여기도 꼭꼭 눌러서 똑바로 접어주고, 자, 우리가 이제 잊어버린 B선이 있나 살펴봅시다. 여기 있다. 여기 두 줄 B선 또 있죠? 여기 두 줄을 접어볼게요. 이렇게 하면 B선 안쪽으로 보니까 여기 지금 풀칠하는 곳도 있죠. 그 다음 B선이 또 안쪽에 하나, 그리고 또 하나 남은 마지막 B선. 여기도 B선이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까지 접었습니다. 자, 이제 다시 한번 봅시다. B선을 우리가 놓친 곳이 있는가 접었고, 이 B선도 접었고, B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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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선 다 접었다. 요번에 보니까 이제 B가 끝났으니까 C선을 볼 건데요. 여기 이렇게 한 줄이 보여요. 그 선도 이렇게 안쪽으로 접어보겠습니다. 여기 C선까지 다 접었어요. 그러면 우리 이제 접고 가위질 하는 건 다 끝났거든요. 그럼 이걸 가지고 책 형태를 만들어 볼 거예요. 그러면 여기 영화 포스터가 여기 왼손으로 오게 하고, 그다음 여기를 먼저 여기를 풀칠을 해서 요렇게 붙여줄 거예요. 다시 여기 세모가 있지요? 이쪽에 풀칠을 해서 이쪽을 이렇게 붙여줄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영화 포스터는 여기 왼쪽에 있고요. 여기 풀칠을 합니다. 풀칠해서 이 옆에 면을 붙여줘. 붙였어요. 붙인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 지금 선이 이렇게 있는데요. 뒤로, 이 선을 뒤로 이렇게 오게 해서 여기 영화 포스터, 여기 초대장을 요 안에다 넣을 거거든요. 근데 그냥 놔두면 여기 밑에를 막지 않으면 포스터가 밑으로 쑥 빠져버려요. 그래서 우리 여기 시선을 이렇게 올려주면 풀칠이 있어요. 여기다가 풀칠을 해서 초대장을 넣을 수 있게, 시사회 초대장을 넣을 수 있게 꼭꼭 접어줍니다. 자, 그러면 여기 구멍이 없으니까 아무리 넣어도 빠지지 않겠죠? 자, 됐어요. 그러면 초대장 다시 여기 접어서 시사회 초대장에다가 끼워 넣겠습니다. 됐나요? 자, 됐어요. 넣고 그 다음 여기 이렇게 돌려보면 여기 B선을 접어주고요. 이렇게 하면 되는데 이렇게 해보니까 이쪽 영화 제목이 남아요. 이쪽을 안으로 접어줄게요. 자, 이제 예쁘게 됐나 볼까요? 짜잔! 됐어요. 우리 친구들도 다 잘 됐나요? 다시 한번 펼쳐볼게요. 자, 이렇게 열어보면 아까 포스터가 있는 곳에 종이를 여기 삼각형 종이를 붙여줬고요. 그 다음에 시사회 초대장이 빠지지 않도록 B선을 이렇게 올려서 접어줬죠. 그래서 절대로 초대장이 빠지지 않아요. 자, 초대장 넣고 그 다음에 이쪽에다가는 등장인물 그릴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접어줘야 표지를 이렇게 놨을 때 옆으로 빠지지 않아요. 됐나요? 자, 우리가 지금 영화책을 만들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다른 친구들은 어떤 영화책을 만들었는지 같이 살펴봅시다. 자, 다른 친구들 거 한번 볼게요. 야, 이 친구는 책 제목도 멋지네. 영화감독 데뷔책 이렇게 만들었어요. 열어보니까 제목은 민키와 여행을 이렇게 해서 이 강아지 이름이 민키인가 봐요. 그래서 안경 쓴 남자친구하고 여행을 떠나는 내용인가 봐요. 초대장도 한번 볼까요? 초대장은 누구를 초대했을까? 제목은 민키와 여행을. 부모님, 선생님, 친구들, 그리고 자기 생일날 극장에서 보여주고 싶대요. 자, 이렇게 열어보면 등장인물은 민키도 나오고 안경 쓴 남자친구 이름이 혁이었군요. 혁이도 나오고 여자친구 나리도 나오고. 그래서 영화 제목은 민키와 여행을이고요. 이 영화는 만화영화고 어린이들이 좋아하고 이 영화의 특징은 세계의 멋진 곳이 많이 나오는 영화래요. 야, 이 친구는 이 영화를 보면 세계 여러 나라도 나오고 재밌을 것 같아요. 또 나의 첫 영화라고 만든 책 제목을 지은 친구는 바닷속으로 이런 영화 제목을 지었네요. 그래서 바닷속 동물들이 여긴 또 많이 나오겠네. 초대장을 열어보니까 꼭 오세요 이렇게 썼어요. 그래서 영화 제목도 쓰고요.
자, 그 다음에 넘겨보니까 와, 이 영화에는 물고기도 나오고 여기 긴 갈치같이 보이는데 뭘까? 그리고 여기 문어도 나와요. 문어도 나와서 제목은 바닷속으로 만화 영화이고 친구들이 좋아할 것 같고 이 영화의 특징은 바다 친구들이 많이 나오는 영화예요. 우리 친구들은 동물 나오는 영화가 좋은가요? 사람이 나오는 영화가 좋은가요? 여러 나라가 나오는 영화가 좋은가요? 어떤 내용이라도 좋습니다. 나의 생각을 잘 담아서 내가 만든 멋진 책에 즐겁게 표현해 보세요.